네일샵 필수템 네일 흡진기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. 업소용과 셀프용 제품의 솔직한 후기를 담았습니다. 흡입력, 성능, 사용 편의성을 중심으로 다룹니다. 5위입니다. 블링블링 핑크 네일 흡진기로 샵 분위기를 화사하게. 대용량의 초강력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네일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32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탁월한 흡입력의 네일 흡진기 D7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. 치기공, 납땜, 네일아트, 목공 등 다양한 작업 시 발생하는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. 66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최신형 싸이클론 네일 흡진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젤 네일 시술 시 발생하는 분진과 먼지를 강력하게 흡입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세련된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갖춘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모스티브 더스트 제로 미니 흡진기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쾌적한 네일 환경을 만들어줘요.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keka 네일 흡진기 39% 놀라운 할인. 강력한 80W 흡입력으로 쾌적한 네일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파워 조절 기능과 필터 2개, 110V 물결.